나성범 오늘 경기를 끝냅니다. 압도하라. Always 기아 타이거. V12의 저력을 믿고 전력을 다해 가자. 셋, 둘, 하나, 플레이볼. 와아우와어. 설마 역전 3런? 자, 일단 홈런 말고 전력이 좋아진 이유가 결대로 밀어쳐요. 안돼. 오! 아, 안돼! 안돼! 지랄하네 진짜. 이제 2이닝 했는데 병살이 뭐야. 아 진짜 충격이 너무 큰데? 호! 이구째 박찬호 타고 갑니다! 박찬호 커요! 박찬호 타고 담장시켜갑니다! 박찬호! 기아 박찬호! 호! 기아 박찬호! 3대2 점수는 한 점차. 박찬호의 2루타가 간만에 또 나왔습니다. 초구 볼이에요. 위즈덤. 자, 개인적으로 자신 있는 스윙으로 또 큰 거 하나 보였으면 좋겠고, 오늘 경기에는 뭐 안타도 있었습니다. 위즈덤 안타도 칠 줄 아는 우리 위즈덤이고, 위즈덤 큽니다! 맞자마자 넘어갈 듯. 위즈덤이 진짜 우리의 상상을 깨워줍니다. 위즈덤! 내가 상상했던 게 뭐야? 홈런 친다 했잖아! 홈런 친다 했잖아! 아! 승리를 위하여 와와! 동점을 만들어내는 위즈덤의 솔로 홈런! 온 집중. 지금 다 끌어모아. 경기는, 야구는요, 이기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한순간에 뒤집으면 오히려 좋다. 오히려 맛있다. 네, 도파민도 나오고 역전승. 그리고 우리 올 시즌 끝내기가 없는데 시즌 첫 끝내기 한타 우리 해봅시다. 타이거즈 제발. 이우성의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우성 선두타자 살아나간다고. 타이거즈 이우성, 워 타이거즈 이우성. 자, 분명히 박영현도 사람입니다. 예, 분명히 실투는 나오게 돼 있어요. 박찬호의 타구 코스 1, 2가 빠져나갑니다. 박찬호 1루 주자 위치는 최현주는 3루까지. 됐어 됐어. 일단 거의 됐어요. 자, 우리 3안타의 주인공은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박찬호. 잠깐만요. 진짜 드라마가 이럽니까? 오늘 진짜 정말 삽질만 했던 나성범이요, 타석에 나옵니다. 모든 베이스는 꽉 찼습니다. 한 점차의 승부, 9회 말 1사 만루 타석에는 나성범입니다. 범 범 버러버범 나성범. 제발 제발 나성범 물러날 거 없다. 카운트는 꽉 찼습니다. 도망갈 곳도 없어요. 상대도 마찬가지 힘 대 힘이에요 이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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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성범! 타구 어디로 끝내기. 나성범 오늘 경기를 끝냅니다. 빅토리!
나성범 안타! 안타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타이거즈 이거거든. 이기고 있을 필요 없잖아. 이긴다고 했잖아요. 결국은 힘 대 힘에서 이겨내는 나성범입니다. 양현종이 물론 어떻게 보면 무너졌다, 털렸다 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물론 안타를 많이 맞긴 했으나 꾸역꾸역 위기 탈출도 조금씩 하면서 5와 3분의 1이닝 3실점 일단 맞고 내려갔고요. 그 뒤에 나온 불펜들 다 잘했습니다. 예, 전상현이 물론 1실점도 있지만 어떻게 한 점도 안 줍니까, 모든 불펜이. 그리고 우리 방망이들 정말 답답한 줄만 알았는데 9회에 또 이렇게 해주네요.